이렇게 보면 자가격리 통지서가 나왔고요. 그리고 보건소에서 보내준 물품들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방역 마스크, 소독제, 그리고 주방용품이나 이런 거 닦는 소독제, 이런 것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쓰레기 용품 담겨 놓는 봉지. 그리고 여기 이게 온도계인데 아직 사용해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여기 보시면 나오는 것처럼 겨드랑이에 꽂아 놓으면 35, 36, 37, 38 이렇게 온도 올라가는 거 잴 수 있다고 합니다. 나중에 이것도 해보고 후기를 올릴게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2주간 먹을 수 있는 식량, 이렇게 다 보내주신 건 아니지만 그래도 2주 동안 심심치 않게 먹을 수 있는 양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삼양라면도 있고, 여기 컵밥, 그리고 햇반, 그리고 비누, 샴푸도 있어요. 스팸이랑 소고기 3분 카레, 3분 카레도 좀 있고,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도청해서 보내줍니다. 저희 집은
자가격리 기간 동안 저를 행복하게 해주었던 영상들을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거가 이상한 거 하잖아요.
10일차 되니까 이제 정신 나간 거네.
야,
I don't like the way she dresses,
와, 계란찜 봐. 딱 남대문 스타일이에요. 오.
she pronounce her S's. And I'm just saying what they're thinking, 'cause they don't know you, no, like I know you. No, I'm not trying to
이게 너무 좋아. 어디 여행 갔는데 막 진짜 맛있는 거 먹으면 계속 생각나잖아요. 그래서 다시 먹고 싶고.
hiding behind white
TVN.
강철우 시장이 끝인 줄 알았는데 그 위에 조기수까지.
저 사람들.
And I'm the one who lay down the rules.
Tonight it's gonna be alright. Tonight I'm a player.
어디가?